우리 교회는 선한목자 교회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서로를 사랑해주는 교회예요.
선한목자 교회는 엄마 품 같은 교회입니다.
살아있는 교회입니다.
매년 성장하는 교회입니다.
구제와 전도에 힘쓰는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우리 교회는
성도님들의 주님을 향한 사랑이 은혜와 섬김으로 가득히 표현되는
교회에 와서 말씀과 찬양을 들으며 기도를 하며 마음의 평안과 위로를 주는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성도님들이 함께하는
일 년 후, 이 년 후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교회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선한목자교회가 십팔 주년을 맞았습니다. 십팔 년의 역사를 품은 선한목자교회. 다음 세대의 아이들은 그 역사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선한목자교회는 몇 년이 되었나요?
열여덟 살로 알고 있어요.
음, 십팔 주년?
우리 교회가 어디서 시작되었는지 알고 있나요?
잘 모르겠어요.
지금 현대아파트 건너편에 있는 이 층 상가에서 시작된 걸로 알고 있어요.
학생들에게 우리 교회의 옛날 사진을 주고 시간 순서대로 맞추어 보라고 해보았습니다. 다음 세대의 눈으로 보는 우리 교회의 십팔 년 역사, 과연 어떻게 비춰질까 궁금한데요. 우리 교회의 옛날 모습을 보니까 어때요?
점점 여기 일성전에서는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 점점 많아지면서 부흥이 된다는 걸 느낄 수 있었고 여, 여기 새 성전이 많이 친근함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일성전에서는 예배 후에 먹었던 너겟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그때 엄청 더운 여름이었는데 집사님, 권사님들께서 조그만 주방 같은 데서 너겟을 튀겨주셨어요. 어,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이런 성도님들의 작은 섬김 때문에 지금 우리 교회가 있는 것 같아요.
어린이 안수기도 때 앞에 나가서 예수 사랑하심 찬양도 부르고 담임 목사님이 안수기도도 해주시고 다 같이 기도할 수 있어서 어린이 안수기도 시간이 기억에 남은 것 같아요.
다음 세대들에게도 교회와 함께한 소소한 추억들이 남아있네요. 그렇다면 십팔 년을 지내온 선한목자교회는 얼마나 많은 추억들이 쌓여 있을까요? 일성전과 이성전, 삼성전을 거쳐 새성전에 이르기까지 선한목자교회와 동거동락하며 살아온 장로님, 권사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이천사 년 이월 저희 가정이 안중으로 이사하게 되었고 교회를 정하기 위해 어, 윤권사가 우리 교회에서 새벽 예배를 드리게 되면서 목사님의 영성 있는 말씀에 은혜를 받고 우리 온 가족이 선한목자교회에 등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가 팔월 정도였는데 토요 예능학교와 삼십여 명의 어린이들이 여름 성경학교가 한창 진행 중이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아, 저는 이천칠 년 십일월쯤에 안중으로 이사 오게 됐는데 전에 다니던 교회 목사님께서 교회 학교가 굉장히 부흥하는 교회가 있다고 추천해 주셔서 우리 교회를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때 목사님께서 직접 차량도 운행해 주셨고, 어, 젊은 집사님들과 아이들이 많아서 교회가 활발하고 활기찼고 교회의 따뜻함을 느꼈고 영을 사랑하는 마음이 느껴져서 제가 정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처음 저희 교회 등록하고 놀랬었던 게 그 예배 순서마다 그 헌금 특송의 프로그램이 잘 되어 있다라는 것에 제가 놀랬습니다. 그때 당시 여성 중창단이 있었고 남성팀도 있었고 이제 워십팀 생기면서 같이 이제 섬기게 되었었는데 찬양의 기쁨을 느끼게 되고 또 우리가 몸으로 드리는 예배자로 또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라는 것에 굉장히 큰 사명감과 또 감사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프로그램들이 다양하게 있다 보니까 교회에 대한 애정도도 더 높아지고 또 새가족들도 교회에 정착하는 데 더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천칠 년 담임 목사님께서 성전 건축 고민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성전 건축에 대해 많은 분들이 자원하여 헌금을 드렸습니다. 저희 부부도 어, 마음이 하나가 되어 음, 적금을 해지하고 일부분 더해서 작지만 어, 기쁨으로 헌금하였습니다. 새성전 의자, 강대상, 그리고 다양한 헌물을 자원하여 드렸습니다. 모든 교인이 물질로 헌신하고 기도로 새 성전을 지어갔습니다.
담임 목사님 내외분의 개척으로 세워진 선한목자교회는 감리교 평택지방 소속으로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교회 홍보와 어린이 전도를 목적으로 시작한 토요 예능학교를 통해서 많은 어린이들이 전도되었고 일부 학부모들이 교회에 정착하면서 우리 교회는 점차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삼성전에서 새 성전으로 이사를 할 때 우리 남자 집사님들, 성도들은 직장에서 퇴근하자마자 자발적으로 교회에 와서 새 성전을 준비하는 가구들을 옮기게 되었고, 또한 새 성전이 건축되는 과정을 지켜보면서 매일 새벽 예배가 끝나고 나면 새 성전 건축 현장에 가서 어, 교회를 붙들고 기도하던 기억들이 새롭게 납니다.
새 성전을 채우기 위해서 남성교회에서는 공원 지역, 아파트 지역, 그리고 안중시장을 노방 전도를 시작하였고, 거듭될수록 우리 교회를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되었고 복음을 담대히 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우리 그때 해피데이 전도축제 생각나시죠? 그때 어, 속회별로 대상자들을 또 마음에 품게 하시고 또 이름을 불러가면서 온 교회가 한마음 한뜻 되어서 함께 중보 기도했었고, 또한 속회 식구들과 전도지를 붙이면서 안중 전 지역에 또 거리 전도를 나가서 또 교회를 알리는데 큰 힘을 보탰던 거가 또 생각이 났고요. 그 당일날 목회자들과 또 성도님들이 손님 맞는 또 준비를 또 열심히 해줘서 또 새신자들이 우리 교회에 처음 방문하셨지만 맞춤 예배를 통해서 정말 기쁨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배려하며 섬겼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전도로 인해서 새 가족들이 늘어나면서 젊으신 엄마들이 점점 늘어나게 되었고 자무실이 좁고 또 붐비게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젊은 엄마들이 예배에 집중하기가 어려웠고 또 목사님 좋으신 말씀을 놓치는 부분이 너무나 안타까워서 지금의 이제 유아부 예배를 만들게 되었고요. 어린 아이들이지만 그 아이들이 찬양과 또 율동으로 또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을 들으면서 어, 신앙훈련을 받게 되고 또 교회학교의 기초가 되는 어, 그런 과정이 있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우리 선한목자교회가 부흥을 하게 되면서 담임 목사님과 성도들은 지역사회 섬김과 봉사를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제일 먼저 한 사업이 장애우 시설에 대한 예배와 식사 봉사, 그리고 지역 어르신들의 반찬 나눔 봉사, 그리고 다음장터의 바자회, 그리고 어, 겨울이면 연탄 나눔 봉사, 그런 기억들이 많이 있습니다. 앞으로 더 지역사회를 위해서 섬김과 봉사의 자리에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해외 성전 건축을 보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전 건축과 복음 전파의 비전을 저에게도 주셔서 그때부터 우리 가정은 매주 건축 헌금을 드리게 되었고, 해외 성전의 봉헌의 비전을 품게 하시고 어, 기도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녀를 위해 철야 기도를 시작했는데 하나님께서 교회를 위해 중보 기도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더 크게 사용하실 것을 일하심을 믿습니다.
아멘.
새성전 입당 후 본격적으로 부흥하게 된 우리 교회는 말씀으로 훈련된 예수님의 제자들을 세우며 교회와 지역사회 섬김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사용하셔서 중국과 필리핀, 태국, 스리랑카 등 국내외 이십일 개 교회를 봉헌하도록 인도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선한목자교회의 지난 십팔 년을 이끄셨던 주님께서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광야와 같은 상황 속에서도 길을 만드시고 새 일을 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선한목자교회는 하나님의 든든한 일꾼들 교회입니다.